짜자잔! 자, 금주의 정책사업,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구기교육생 모집 공고 이렇게 떴네요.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유망 아이템 중심의 준비된 창업을 지원하는 신사업 창업사관학교에서 구기 교육생을 다음과 같이 모집하오니 예비 창업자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해서 1월 16일 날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공고를 했네요. 자, 사업 개요 한번 볼게요. 사업 목적! 성장 가능성이 높은 유망 아이템 중심의 준비된 창업을 지원해서 예비 창업자의 창업 성공률 및 생존율 제고, 선발 규모 150명 내외. 그리고 모집 그 지역은 서울 23명, 부산 35명, 대구 29명, 광주 25명, 경기 10명, 대전 28명 해서 150명입니다. 지역별 교육 인원은 추후 선정 결과에 따라서 일부 변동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교육 내용은 이론 및 체험 교육인데 약 20주 과정이라고 하네요. 20주. 자, 창업 이론 교육, 온라인, 오프라인 두 개 다 가능하고요. 점포 경영체험 교육, 사업 모델 검증 및 실경영체험 이런 것도 해주고 있고, 창업 멘토링, 온오프라인 분야별 창업 멘토링 약 16주 이렇게 교육 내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괜찮은 교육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연계 지원은 사업화 지원, 정책자금, 보조금 있고 융자가 있는데, 마케팅, 홍보, 시제품 제작, 매장 리모델, 매장 모델링 등 창업 비용의 일부 지원, 최대 2천만 원 이내에서 총 사업비의 50% 자가부담 조건 이렇게 있고, 교육 수료생 중 심사를 통해 지원 여부를 결정하고 지원 금액은 심사 결과에 따라서 차등 지원될 수 있습니다. 선정자는 4개월 내에 창업을 완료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정책자금 융자는 최대 1억 원 이내에 직접 대출을 해준다고 합니다. 간접 대출, 직접 대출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교육 수료생 대상 개인별 신용평가 및 사업성 등을 종합적으로 심사해서 최종 대출 금액을 결정하고 개인별로 상의합니다. 교육 수료일로부터 1년 이내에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진 절차는 신청서 접수하고 서류 심사, 심사 결과하고 면접 심사, 선발 통보하고 입교하고 이렇게 일정은 지역별로 좀 상의할 수가 있고, 신청 기간은 1월 16일부터 2월 20일까지니까 아직 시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제 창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예비 창업자로 신사업 아이디어 또는 유망 아이템으로 창업하고자 하는 분들 여기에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자, 제외 대상은 아래 항목 중 단 한 가지라도 해당되는 경우 제외해가지고, 한국표준산업분류상 음식점업, 주점업으로 창업하려는 자, 그리고 소상공인 정책자금 지원 제외업종으로 창업하려는 자, 금융기관으로부터 채무 불이행자로 규제 중인 자, 단 신용회복위원회 프리워크아웃, 개인워크아웃 제도에서 채무 조정 합의서를 체결한 경우 법원의 개인회생 제도에서 변제계획 인가를 받거나 파산 면책 결정을 받은 자는 국세, 지방세 등 특수 채무 완납 필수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국세 또는 지방세를 체납 중인 자, 이건 어떤 정책자금이든 마찬가지예요. 국세, 지방세 체납 중인 자는 제외 대상입니다. 제외 대상. 정부 지원 사업에 참여 제한으로 제재 중인 자, 신청일 현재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자, 업종 불문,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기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또는 소상공인진흥공단 이사장이 참여 제한의 사유가 있다고 인정하는 자, 이렇게 제 대상이니까 유의하시고, 신청자가 이 해당에 되는 경우는 선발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그리고 신청 방법은 온라인으로 신청합니다. newbiz.sbiz.or.kr 여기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서하고 사업자 등록 사실 여부 증명원, 창업 적성검사표, 뭐 개인 신용평가 확인서 이런 것들 제출해야 되고요. 평가 및 선발 통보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면 심사는 5인 이상의 전문가로 구성한 서면심사위원회에서 심사 60점 이상 중 고득점 순으로 모집 정원의 2배수 이내에서 면접 심사 대상자를 선발하고, 면접 심사할 때 5인 이상의 전문가로 구성된 면접 심사에서 60점 이상 중 고득점 순으로 5인 이내 후보자를 포함해서 최종 교육생을 선발합니다. 됐죠? 자, 그리고 선발 통보를 하게 되고, 선발 여부에서 입교는 2019년 3월 18일 날 입교합니다. 자, 유의사항 있고, 나이 제한이 잠시만요. 제가 이 서류를 보면서 지금 나이 제한을 못 봤어요. 나이 제한을 못 봐서 나이 제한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 청년 창업이 아니고 신사업 창업사관학교이기 때문에 나이 제한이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나이 제한을 암만 찾아봐도 없었어요. 나이 제한이. 혹시 우리 별풍당당님께서 지금 한번 급하게 찾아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나이 제한이 없으면 이런 아이템 괜찮지 않습니까? 그죠? 좋죠?
제한이 없죠. 그죠? 아, 제한이 없답니다. <gasps> 숟가락만 들어도 되네. 야, 이거 대박 아이템인데? <laughs> 이거 나이 제한 없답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 아닙니다. 이거 나이 제한 없고 교육 이수 잘하고 120시간 교육 이수하면 융자도 1억이 나오고 자금도 4천만 원 지원되고 뭐 여러 가지 좀 좋은 혜택이 굉장히 많네요. 네, 좋네요. 아이템. 그래서 신사업 창업하실 분, 요 사업 신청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나이 제한 암만 찾아도 없어서 지금 나이 제한 없는 건데 우리 별풍당당님께서 확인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별풍당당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야, 즉석에서 막 다 해결돼요. 저는 그냥 숟가락만 들은 것 같아. <laughs> 아이고, 별풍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아이고, 여기서 신청서는 심사를 위해 최대한 성실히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있는데 이 서류 작성하는 거 필요하면 저나 우리 한국기술개발협회 전문위원님들이 어떻게 하는지 코칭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 하실 분들 많이 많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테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